이번 시간에는 동사와 형용사의 구분에 대한 모든 것을 살펴봅시다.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하는 문제는 단골로 출제가 되고 있죠. 동사와 형용사의 구분법을 숙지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 네 가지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우선 사람의 동작 동사에만 적용이 되므로 동사임에도 이 조건에 맞지 않는 동사들이 아주 많습니다. 자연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작용 동사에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흐르려, 흐르러, 솟으러, 솟자 등은 틀린 말이지만 흐르다, 솟다 등은 동사입니다. 부정적인 의미의 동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자라러, 모자라라 등은 틀린 말이지만 모자라다 또한 동사입니다. 심리의 작용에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설레러, 설레자 등은 옳지 못한 말이지만 설레다 또한 동사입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하는 걸까요? 저는 세 단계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일 단계는 당연히 자주 등장하거나 아주 특이하다고 생각되는 경우는 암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다 외우고 있으면 아주 간단하죠. 이 단계는 현재 시제 는을 붙였을 때 말이 되는 것을 동사로 골라내는 것입니다. 아까 목적이나 권유, 청유형을 붙였을 때 동사로 쉽게 골라낼 수 없었던 흐르다, 솟다, 모자라다도 흐르는, 솟는, 모자라는 으로 는을 붙여보면 말이 되니까 동사인 걸 알 수 있죠. 설레다도 설레는 으로 바꿔보면 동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건강하는, 행복하는 이라는 말이 없으니까 건강하다, 행복하다 또한 형용사입니다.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자면 형용사는 명령형, 청유형으로 쓸 수 없으므로 행복해라, 건강해라, 행복하자, 건강하자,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모두 틀린 말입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건강하게 지내세요 등으로 써야 합니다. 틀리는 이라는 말은 자주 사용하는 맞는 말이니까 틀리다 또한 동사입니다. 하지만 국어에는 항상 예외가 있기 마련이죠. 낚다는 동사이지만 낚는 은 옳지 않은 말입니다. 없다는 형용사이지만 없는은 자주 쓰는 말이고요. 잘생기다, 잘나다 또한 는을 붙였을 때 어색하지만 동사입니다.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외워두셔야만 하는 것들입니다. 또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는이 붙어서 어색하지만 사실은 그 표현이 맞는 경우가 있고, 는이 붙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사실은 또 그게 잘못된 표현일 때가 있습니다.
맞는다는 어색하지만 맞는 표현이고요. 박는다 또한 언뜻 어색해 보이지만 박다는 동사와 형용사 둘 다 쓰이는 단어로 아침이 온다는 뜻으로 사용될 때는 동사이기 때문에 박는다 또한 맞는 표현입니다. 늘다는 늙는다가 안 되니까 형용사인가 싶으시겠지만 리을이 탈락되어 는다가 되는 경우이므로 동사가 맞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것들인데요. 알맞다, 걸맞다는 형용사이며 알맞는, 걸맞는은 우리가 흔히 자주 쓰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대신 알맞은, 걸맞은으로 써야 합니다. 흐드러지다 역시 형용사이므로 흐드러지는 은 잘못된 표현이고 흐드러진으로 써야 합니다. 저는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를 지나서도 모르겠다면 세 번째 단계까지 넘어가는데요. 세 번째 단계는 기본형으로 말했을 때 어색한가를 따져보는 겁니다. 어색하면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젊다. 괜찮은 말이니까 형용사. 나는 늙다. 이상하니까 동사. 침대가 낡다. 이상하니까 동사. 그는 잘생기다. 이상하니까 동사. 그녀는 잘나다. 이것 또한 이상하니까 동사. 마찬가지로 이 방법에서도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맞다의 경우 동사임에도 기본형으로 사용했을 때 이상하다고 느껴지지가 않는데요. 원칙적으로는 맞는다만 옳은 말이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맞다 또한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국립국어원에서도 확실히 설명을 하지 못해서 그냥 맞다라는 말이 틀린 표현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자라다 또한 기본형으로 쓰면 안 되는 동사입니다. 잠이 모자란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흐드러지다는 형용사이며 꽃이 흐드러지다로 표현해야 하고 틀리다는 동사이므로 문제를 틀린다가 맞습니다. 다르다는 형용사이므로 문제가 다르다라고 써야 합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 삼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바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자주 출제되는 단어들은 외우고 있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 페이지에 구역을 나누고 다른 색깔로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지어 적어두시고 자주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동사, 형용사 파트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또 하나의 고비, 동사, 형용사 둘 다 있는 단어들입니다. 길다, 크다, 굳다, 늦다, 밝다, 있다, 감사하다. 저는 길고 크게 굳은 양초가 늦게까지 밝혀주고 있어 감사하다 라는 문장을 기억합니다. 길고 크게 굳은 양초가 밝혀져 있는 장면을 머리에 넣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 단어들이 동사로 쓰였는지 형용사로 쓰였는지를 구분하는 방법들을 배워봅시다.
길다는 아주 쉬운 편인데 짧았다가 길어지는 변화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으면 동사, 단순히 긴 상태를 표현한 말이면 형용사입니다. 그녀는 머리가 잘 기는 편이다 라는 문장에서 길다는 길이 변화의 의미가 담겨져 있으므로 동사, 머리가 길다라는 예문에서는 단순히 긴 상태를 표현하고 있으므로 형용사로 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다 또한 마찬가지로 크기가 자라거나 수준이 높아진다는 변화의 의미가 있으면 동사, 단순히 큰 상태 혹은 훌륭한 상태를 의미하면 형용사입니다. 굳다는 동사의 뜻이 좀 다양하기 때문에 비교적 단순한 형용사의 뜻을 숙지하시는 편이 더 낫습니다. 일단 동사로 쓰일 땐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예문을 볼게요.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무른 물질이 단단하게 된다는 뜻으로 변화의 뉘앙스가 들어있어서 쉽게 동사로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굳은 버릇은 고치기 어렵다. 버릇이 되고 습관이 된다는 의미로도 굳다를 사용하는데요. 버릇이 드는 것 자체가 변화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동사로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정이 돌처럼 굳어있다 에서처럼 표정과 태도가 딱딱할 때도 굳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쌀이 굳다, 돈이 굳다처럼 무언가가 남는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뜻이 있죠. 반면 형용사 뜻은 좀 더 단순합니다. 단단한 상태이거나 힘이나 뜻이 강하다. 그리고 재물을 아끼고 지키는 성질이 있다. 굳은 땅, 굳은 결심, 굳은 약속 이런 것들은 동작이나 변화가 아닌 상태이므로 당연히 형용사이고요. 중요한 것은 인색하다는 사람의 성질을 표현할 때도 형용사라는 것입니다. 표정이 굳다는 동사, 사람됨이 굳다는 형용사라는 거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늦다도 동사, 형용사 둘 다 쓰일 수가 있는데 동사로 쓰일 때는 정해진 시간보다 지나다, 형용사로 쓰일 때는 기준보다 뒤처져 있다, 속도가 느리다 등으로 쓰입니다. 구분을 하실 때에는 많은 방법이 있는데 어디 어디에 늦는지가 나오거나 어디 어디에 늦는지가 나오지 않아도 앞에 어떤 시간에를 넣었을 때 자연스러우면 동사입니다. 반면에 빠르다, 이르다로 그대로 바꿔서 말이 되면 형용사, 앞에 무엇보다라는 말을 넣었을 때 자연스러우면 형용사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는 버스 시간에 늦어 고향에 가지 못했다. 어디 어디에 늦다가 나왔으니까 동사. 수지가 너무 늦는다. 문장 안에선 나오지 않았지만 회의 시간보다 보다는 회의 시간에 너무 늦는다가 더 자연스러우니까 동사. 시계가 오 분 늦게 간다. 늦은 점심은 빠르다, 이르다로 그대로 바꿔서 말이 되니까 형용사. 우리는 늦게 도착했다. 우리는 예정 시간에 늦게 도착했다. 보다는 우리는 예정 시간보다 늦게 도착했다가 더 자연스러우니까 형용사입니다. 밝다는 구분이 아주 쉽습니다. 밝아지다, 밝아오다처럼 보조용언이랑 함께 쓰이면서 변화를 표현하면 동사, 그리고 밤이 지나고 새날이 온다는 뜻으로 쓰였으면 또 동사입니다. 있다는 뜻이 아주 많고 일괄적으로 적용되는 규칙도 없기 때문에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개수가 적은 동사의 의미를 전부 다 외워두시고 그걸로 먼저 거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 안 될 때에는 형용사 있다의 반대말인 없다로 대치가 되는지를 확인하면서 힌트를 얻어가셔야 되는데요. 어떤 방법이냐면 없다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동사로 쓰인 있다 자리에는 없다를 절대 넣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권하지 않는 이유는 형용사 중에서도 없다로 바꿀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즉, 없다로 바꿔서 말이 되면 동사의 가능성은 아예 없고 백 퍼센트 형용사이지만 없다로 바꿔서 말이 안 되면 동사의 가능성과 형용사의 가능성이 둘 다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없다로 바꿀 수 있으면 형용사인 것이지 없다로 바꾸지 못한다고 동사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수를 할 가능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사실 동사의 의미를 숙지하고 계시는 게 더 확실합니다. 있다의 동사의 의미로는 첫 번째, 어떤 장소에 머물다. 두 번째, 어떤 상태로 유지하다. 세 번째, 시간이 경과하다, 기다리다, 지나다. 네 번째, 직장에 계속 다니고 있다. 다섯 번째, 뭐뭐 하고 있다처럼 보조 용언으로 쓰일 때입니다. 예문으로 연습을 해볼까요? 집에 있는다고 했다. 는이 붙을 수도 있고 집에 머문다는 뜻이므로 동사입니다. 그는 지금 과장으로 있다. 그는 과장으로 없다라고 바꿀 수 없으니까 동사, 형용사 둘 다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장으로 머물다, 과장으로 유지하다, 과장으로 기다리다 전부 다 이상하므로 동사가 아닌 형용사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는 밥을 먹고 있어. 뭐뭐 하고 있다라는 형태이므로 동사.
나는 신이 있다고 생각해는 나는 신이 없다고 생각해로 바꿀 수 있으므로 백 퍼센트 형용사입니다. 앞으로 사흘만 있으면 추석이다. 앞으로 사흘만 지나면 추석이다. 시간의 경과를 의미하므로 동사입니다. 그리고 남은 이 두 가지는 진짜 구분하기 난감한 문장인데요. 딴 데 가지 말고 그 직장에 있어라 라는 문장에는 직장을 계속 다닌다는 의미로 시간의 경과가 내포되어 있으므로 동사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는 철도청에 있다는 단순히 어떤 직장에 다니는 상태를 표현한 것이므로 형용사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다의 구분은 좀 더 쉬운 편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감사하는지가 나오면 동사, 무엇 무엇이 무엇 무엇이어서 무엇 무엇이면 감사하다 라고 표현하면 형용사, 그리고 고맙다로 그대로 대체되면 형용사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나는 친구가 도와준 것에 감사했다. 누구에게 무엇을 감사하는지가 문장에서 나왔으므로 동사이고, 나는 친구가 도와준 것에 고마웠다 라는 문장은 자연스럽지 않으므로 또 동사인 증거가 됩니다. 무례를 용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문장은 뭐뭐 하면 감사하다의 형태이고 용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로 자연스럽게 대체되므로 형용사입니다. 신께 감사하는 기도를 올린다 라는 문장은 신께 고맙는 기도를 올린다로 대체될 수 없으므로 동사입니다. 가끔 오답으로 신께 고마워하는 기도를 올린다 라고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 고마워하다는 형용사를 동사로 만들려고 어미를 바꾼 형태이므로 그대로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 주의해 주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뭐 이어서 감사하다라는 형태이며 와주셔서 고맙습니다로 바꿀 수 있으므로 형용사입니다. 동사와 형용사의 구분 파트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